안녕하세요. 리설입니다. 24과 한국 영화를 보면서 공부해요. EPS 토픽 듣기입니다. 자, 처음에는 1번부터 3번까지 듣기 파일을 들려주겠습니다. 잘 듣고 정답을 골라 보세요. 24과 EPS 토픽 듣기 1에서 3번 질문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 1번. 투안 씨는 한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요? 2번. 모니카 씨, 저녁에 같이 학원에 다닐래요? 3번. 개강이 언제예요? 네. 네, 정답을 고르셨습니까? 그러면은 1번 다시 한번 들려주겠습니다. 1번 투완 씨는 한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요? 자1번1 번자인 투안 씨는 한국어 공부를 어떻게 해요? 네, 자, 아, 1번. 1번 자이, 투안 씨자인 코리아 바사 거서리 뻐르는 처 데스퍼치 아우너 석근에 우지 저밥자인 네, 예, 이번 인터넷 강의를 들어요. 자, 어떻게 해요? 예. 거설이 뻘우는 저소대고 대설레뭐 인터넷 강의 두하라 뻘주 번낼 거 얼터마 2번 정답. 열심히 공부했어요. 메언엇 우더익 버레 요저이리이 밀다이나 데스퍼치. 한국어는 조금 어려워요. 코리아 바사 얼리 가로쳐 몇번이 밀다이나. 한국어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코리아 바사 네레 라무로리 버루노 벌저. 요번이 에밀 다이나. 자, 데스퍼치. 두위 넘버 페리 수나우즈. 2 번. 모니카 씨, 저녁에 같이 학원에 다닐래요? 네, 자, 2 번. 네, 모니카 씨, 저녁에 같이 학원에 다닐래요? 모니카 지 사즈마 선거의 인스튜디오 자홍키. 예, 소댓고. 테스퍼치 아우너 우지 구라짱이 요 짜루었다 얼음어데, 에, 띵 넘버, 어, 우지 쳐. 예. 사즈마 인스티디오잔 가로 처 예. 자, 1번. 자, 수업은 저녁 7시에 시작돼요 클래스 짱이 사즈 사트버제 수루 훈 쳐. 예. 플러스 넛짱의 머선거 인스티자오키소댓고 테셀레 일짱이 밀다이너. 자, 저는 매일 예습하고 복습해요. 멋장의 허렉틴푸르나떠야리 걸추, 어느 뿐너라 부리띠 걸추. 요번이 밀다이너. 자, 4번. 어제 저녁에 학원에서 만났어요. 희조사즈 인스튜트마베대 요번이 밀다이너. 이번의 정답은 3번입니다. 자, 3번. 다시 들려주겠습니다. 3번. 개강이 언제예요? 3번. 개강이 언제예요 개강 번날레 클래스코 수루호니? 띠오꺼일레호소데꼬? 대서번에? 어, 아우너서쿠네 우지쿠라쨔이? 예, 3번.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아르코 없다 솜발호요 짜루었다 오르마데 요짜인우지차3번의 정답은 3번. 자, 고급과정은 없어요? 요 어드밴스 코스 쳐이나? 예, 밀더이나 10월 31일에 끝나요. 악토버 에티스타리마 언터훈처. 예, 요저바프노콜라기짜이 개강이 언제였고 섰다. 종강이 언제예요? 종강이 언제예요? 요 종강번에 썼다 아요번에 요두인 넘버 번이 접합 번호 썼겠죠. 자, 외국어 교육 센터 503호예요. 요시식착 센터장의 빠져서에뛴룸 넘버호. 이제 욕 중에 밀다이나 그래서 1번의 정답은 2번, 2번의 정답은 3번, 3번의 정답도 3번입니다. 자, 4에서 5번. 에우타쿠라카니 순례러 두이타 플러스. 코거조합네요 하미 선거의 트라이거로 뭐 MP3스 나우죠 4에서 5번. 하나의 이야기를 듣고 두 개의 질문에 대답하십시오. 여보세요? 한국어 교육 센터입니다. 저 한국어 능력 시험 준비 과정이 있어요? 네. 초급반하고 중급반이 있어요. 초급반 수업은 몇 시에 해요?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예요. 네, 저 봐. 네, 로즈누버요. 자, 요 꾸라카니 헤른다끼리 요폰 두아라의 꾸라카니 혼이 떼서 일레 스루마 폰 아운다끼리 여보세요 한국교육센터입니다 코리아 고식착센터호 데스퍼치 저 한국어 능력 준비 과정 있어요 코리아 바사 요 이피 토픽 이, 이그젠코 콜스처 그래서 이제 저번에오네 네. 초급반 하고 중급반이 있어요 어 비기너 아니요 인터미디어 클래스처 네, 초급반 수업은 몇 시에 해요 예, 인, 비기너 클래스장 몇스커티버지스루처 예, 토요일 오전 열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해요 써니발 비아노 더스버젯이기 디유서 엑버젯섬 머 대세일레 4번 남자는 왜 전화를 했습니까? 두인원 번니 코리아 바사 뻐르노 짜이꼴레 4번의 정답은 2번 자 1번 한국어 책을 사고 싶어서 코리아 바사 끼타 끼너짜에꼴레밀다이노 한국 친구를 사귀고 싶어서 코리아 사티 버나우노 짜이꼴레 밀다이노 토요일에 한국어 시험이 있어서 써니발마 코리아 바사꾸 이그젠바이러 호인언니 클래스처니 수업 수업이 있습니다 자, 5번. 한국어 초급반 수업은 언제 있습니까? 코리아바사 비기노코 클래스자인 꺼일레운처 에, 예, 요째 에, 서니발 예, 비아노 더스버제 데키디우소 액버제 썸머 호니 떼사일레. 2번. 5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요 떼러번날레 디우소 액버제요. p. 네. 예, 요 p n 인 액버제 p m 째인 떼러 예설이 레크노파 레크노파리 섞인 차. 그래 번의 정답은 2 번, 4 번의 정답은 2 번입니다. 네, 예. 네. 예. 어머, 뭐, 이페스토피 듣기고 확장 연습 하미 거롱. 자, 어 확장 연습 하미 거롱. 어, 모일레 뭐 테스트 거른다 끼리 짜의 이오 비서대학교 듣기고 확장. 요 리스닝 파일자의 원래 에러 코드저스트였죠. 순인더인 이아르코 파일러자의 라무러리 순인저. 더러 어일렛자의 요 에러 보이뿐레 순너석더인어자의 버치 우녀를래 요 E.P.S.레 수달을 놓는 줄라. 그래서 왜 뭐일래? 아워즈 요 스크립트 하미 헤르더이요 게호번에서 하미 어베아스 걸어. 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리노코라 수네러 이어지는 요 테스퍼치 운의 구라 깨호 번에 러로즈노 호스 어, 요사이 리스님만 자동차 정비 교육을 받으려고 하는데 같이 배울래요. 가리멀머 식차 리너 자운추 리너 라교 선거이 같이 씩 공기 번 어, 얼터 테스퍼치 아우너 서클의 수아밥이 구라 짜인 예사번 짜르넘버 호. 관심은 있는데 한번 생각해 볼게요. 관심 짜소 짜소또저 한번 액진 빗자르 걸추번내고 얼터오. 네, 됐을 뻔지. 그래서 액 넘버 교육을 한번 보다 보세요. 식차 에쪼티 리누 호스 일자인 밀다이나 모르는 게 있으면 연락하세요. 타 너버 에거꾸라처 번에 폰걸누 호스. 제가 잘 아는 잉깐 가르쳐줄게. 머일레 라르에다뭐시카운 밀더이너. 1번의 정답은 4 번입니다. 자2번 실례합니다. 혹시 여기 앉아도 돼요? Excuse me, sorry, 머일레. 예약 버스는 밀척기데스 s p e r t e a uma s 잉 번. 네, 앉으세요. 네. 번호 호버스노 호스. 자, 두이 넘버. 네, 제자리에요. 요 모터로체 뭐요 메로시토 후다이너 번네꼬알토. 호데일레 제네꼬 섰다. 네 아니요. 제자리에요. 어허. 대세일레, 버스너 섰더이너 겉어. 자, 3번. 아니요, 빨리 오세요. 어허. 치토아우노스 예제, 예, 밀다이너. 자, 아니요. 어허. 저도 금방 왔어요. 몇 번이 버커라이 아예몇 번이 밀다이너. 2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 정답, 체크 걸음기. 자, 오, 요 정답번이, 어, 정답번이 4번, 1번에 4번, 에이, 2번에 1번. 예설이 알거죠 예설에 4번, 1번. 어, 네. 이것으로 이페스토픽 듣기 이 비디오 수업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페스토픽 읽기 수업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